조기에 발견하는 검사법으로 씨티 단층 촬영이 있다. 이 자-, 촬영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조사가 있다. 암에 걸린 사람에게 하면 팔십 퍼센트의 확률로 정확하게 당신 암이에요 라고 말할 수 있고, 암이 아닌 사람, 암 걸리지 않은 사람에게는 오 퍼센트의 오진이 있다. 그러니까 암에 걸리지 않았는데 당신 암이에요 말하는 게 오 퍼센트라는 거죠. 오진이니까요. 잘못된 진단인 거잖아요. 오류의 진단. 그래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걸 정, 정리하면 이거네. 아하, 만약에 암에 걸렸어. 근데 그 사람한테 당신 암이에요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암이 안 걸려서 사실은. 근데 당신 암이에요 이럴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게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정확하다. 근데 여기는 오 퍼센트가 암이라고 오진을 한다. 이렇게 되는 건데, 문제에서 암에 걸린 사람과 걸리지 않은 사람의 비율을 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인 어떤 집단을 하나 잡았어요. 여기도 암이 되게 많은 거죠. 십분의 일이면 암이 얼마나 많은 건가요? 그래서 하여튼간 암이 많이 걸리도, 걸린 사람들을 이렇게 집단을 잡은 거예요. 십분의 일이 암이야. 그런 사람들을 임의로 한 사람을 택하여 암에 촬영을 해봤더니 글쎄 암에 걸렸다고 진단이 나온 거예요. 자, 그런데 진짜 그 사람이 암에 걸렸을 확률 물어봤거든요. 그러면 이건 거죠. 내가 또 글을 쓰면은 정말 암에 걸렸어. 그래서 당신 암이에요 하고 진단받을 수도 있는 거고, 사실은 안 걸렸는데 당신 암이에요 라고 진단받을 수 있는 거죠. 이건 진단입니다. 암 진단. 암 진단을 받았어요. 그러면 그 중에서 진짜 그 사람이 암에 걸렸을 확률, 암에 걸려서 당신 암이에요 라고 진단받을 확률을 물어본 겁니다. 이걸 구하면 돼. 지금 준아, 암에 걸릴 확률이 뭐죠 여기서?
네.
네?
아, 십분의 일,
네, 십분의 일, 영 점 일입니다. 소수로 한번 가볼까? 그러면 그 암에 걸린 사람을 암이라고 진단할 가능성이 뭐죠?
십분의 팔십,
음, 십분의 팔십, 그럼 영 점 팔 되겠고, 암에 안 걸린 사람의 확률이 뭐죠 지금?
영 점
예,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한테 당신 암이에요 라고 할 게 확률이 뭐죠?
영 점.
어, 오 퍼센트니까요. 영 점 영오가 될 거다. 그러면서 앞에 거 영 점 일, 영 점 팔 써주시면 되는데, 그럼 밑에는 영 점 일팔 더하기 영 점, 소수점 세 개입니다. 계산도 틀린 사람이 있더라고. 소수점이 세 개예요. 그래서 영 점 영사오라고 하셔야 되고, 그래서 영 점, 이거 일팔이 뭐야? 내가 계산이 틀렸네. 영 점 영팔이고요. 영 점 영팔인 거죠. 위아래다가 천을 곱하겠습니다. 천 곱하면은 팔십이 되고 사십오가 되죠. 백이십오 분의 팔십. 오로 약분하면은 이십오 분의 십육이 되겠습니다.